안녕하세요. 꼬마코드입니다. 제가 오늘은 네, 영상을 많이 저 못 올려서 정말 죄송하고요. 일단은 제가 다이소를 이번에 제 집 근처에 다이소가 생겼어요. 제 집 근처에 지금 다, 다이소가 두 개가 있는데, 네, 더 많은 다이소 후기로 꼭 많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육이오 전쟁이 육십, 육십 년 전에 났었잖아요. 그때 그거를 기념해서 났다고 하네요. 오픈을 했다고 하네요. 정말 기대돼요. 그래서 오늘은 거기서 샀는데 이렇게 있어요. 하나씩 소개할게요. 일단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라고 하는데요. 이 도트색이고요. 가격은 천 원입니다. 이거는 오피피 봉투, 선물 봉투. 네, 이거 뭐 소장용품 교회, 에, 교환이나 그런 거 쓸 때, 선물이나 그런 거 쓸 때 이것도 백삼십팔 매입이고 가격은 천 원이라고 하네요. 약 십이 센티미터, 팔 점 오 센티미터. 다음은 인덱스, 이게 학교에서 많이 사용할 수 있고 그래가지고 샀고요. 오래 사용 가능. 가격은 천 원이고요. 네, 오늘은 많이 구매를 못했어요. 사람이 너무 많아서. 그래가지고 많이 못 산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아, 나중에 다이소 후기 더 많이 많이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영상 자주 못 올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럼 지금까지 다이소였습니다. 안녕.